네, 안녕하세요. 알파균의 경제 뉴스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반도체, 이렇게 샵 반도체에서 검색을 해볼게요. 기업은, 우리 기업은 우리가 지킨다 라는 내용의 사설이고요. 한국의 반도체 업계는 미국에서 들어볼 수 없는 특이한 요청을 한다. 인재를 양성하도록 반도체 학과를 파격적으로 늘려달라는 것인데, 미국은 산학협력이 긴밀하고 대학이 자율적으로 입학 정원을 결정하기에 생소하다. 미국 교육은 첨단 산업의 주도권을 잡고 다른 나라와의 격차를 벌리는 성공 요인이 됐고, 교육에 대한 한국 정부의 통제는 첨단 산업의 발전과 혁신의 파급을 가로막는 장애 요인이 됐다. 미국에서는 기술 인력이 쌓은 노하우는 회사의 자산으로 간주되어 경쟁사로서의 전직이 어렵다. 경쟁 금지 조항을 노사 합의로 계약에 포함시켜 원래 회사의 동의를 받아야 경쟁사로 옮길 수 있다. 이 조항은 노동 이동의 자유를 침해하는 면이 있어 논란이지만 법원은 제한적으로 허용한다. 반면 한국은 불법으로 간주해 핵심 인력이 경쟁사로 전직하는 것을 기술 유출에 대한 규정이 미비하다. 이 때문에 엘지와 에스케이의 다툼이 커졌고 반도체와 이차전지 등 첨단 기술의 중국 등으로의 유출에 무방비 상태가 됐다고 합니다. 하이닉스 반도체 대전 가세, 인텔 낸드 사업부 인수한 SK 파운드리로 영역을 확대한다고 합니다. 에스케이는 최근 에스케이텔레콤을 인적 분할하기로 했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투자 걸림돌로 지배되는, 작용하는 지배구조상 손자회사 지위가 변하지 않았어요. SK 주식회사가 에스케이텔레콤을 지배하고 에스케이텔레콤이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지배하는 지배구조가 에스케이텔레콤, 에스케이텔레콤 신설회사, 에스케이하이닉스로 바뀔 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스케이의 손자회사면은 변화가 없습니다. 현행 공정거래법상 손자회사는 엠앤에이에 나설 때 지분 백 퍼센트를 보유해야 하죠. 이 때문에 결국 에스케이그룹의 지배구조 개편이 에스케이와 에스케이텔레콤 신설회사를 합병해 에스케이하이닉스 지위를 자회사로 끌어올리는 방식으로 마무리될 것이라는 시각이 우세한데요. 박 사장이 이날 파운드리 투자 강화를 공개적으로 언급한 만큼 엠앤에이를 통한 파운드리 사업 확장을 위해서는 추가적인 지배구조 개편이 필요하다는 분석이에요. 다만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아닌 에스케이텔레콤 신설회사가 에스케이의 자회사이자 투자회사로서 직접적인 반도체 투자에 나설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영국도 안보 영향 평가 착수, 엔비디아, 에이알엠 인수 먹구름이 있다고 합니다.
영국이 에이알엠 매각에 한결 보수적인 입장을 보이는 것은 전 세계적인 칩 공급난과 맞물려 반도체 산업이 미래 기술 패권이라는 인식이 더 강해지고 있는 경향과 무관하지 않다. 미국에서는 조 바이든 대통령이 반도체의 자국 생산을 확대해 패권을 되찾아오겠다고 천명했다. 유럽연합 이유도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현재 십 퍼센트 수준인 세계 시장 점유율을 이십 퍼센트로 높인다는 목표를 내걸었다. 특히 인텔, 퀄컴 등 미국 업체뿐 아니라 엔엑스피 등 유럽 기업들도 에이알엠이 엔비디아로 최종 인수될 경우 공평무사해야 하는 에이알엠의 반도체 설계자산 아이피 제공 비즈니스에 어떤 식으로든 변화가 불가피할 거라는 우려가 높습니다. 산업정책의 부활이라는 매일경제 컬럼입니다. 우리나라는 한때 일본과 함께 산업정책의 선두주자였다. 그러나 천구백팔십육 년 특정 산업을 육성법을 모두 폐지하고 기능별 자원정책으로 전환하면서 산업 전반을 대상으로 한 알앤디 자금 지원만 해왔다. 최근 업계 건의에 따라 빅쓰리, 미래차, 바이오헬스, 시스템 반도체 등 산업별 비전을 제시하기도 했지만 경쟁국에 비하면 자원 수준이 부족한 것이 사실이다. 한 예로 이천십사 년부터 사 년간 주요 반도체 기업 매출액 대비 정부 지원금 비중을 비교해보면 중국 에스엠아이씨는 육 점 육 퍼센트, 마이크론은 삼 점 삼 퍼센트였던 반면 미국 마이크론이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각각 영 점 팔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반도체 패권 전쟁 틈바구니에 낀 한국이라고 하네요. 지난해 반도체 수출 비중은 십구 점 삼 퍼센트로 압도적이다. 스마트폰과 자동차, 아이티기기 등 많은 산업의 경쟁력 원천이자 사 차 산업혁명 견인할 성장 산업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반도체는 가히 한국의 먹거리 산업이다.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제조업 일자리가 계속 줄어들고 있는 가운데 반도체는 십삼만 명의 고용을 창출했고 올해 들어서도 고용 증가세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일본, 대만, 중국 반도체 포위작전, 자고 우면 한국은 고립 위기라고 합니다. 네, 이 표를 한번 보실까요? 반도체 산업 둘러싼 합종연횡인데요. 티 트웰브 반도체 선진국 협의체 주도 미국이고요. 이탈리아 제외 지 세븐 국가 및 인도, 호주, 이스라엘 등, 이거 클릭을 해야 보일 것 같아서요. 이스라엘 등 참여를 했네요. 네덜란드, 일본 정부와 공조해 중국의 첨단 반도체 장비 수출 제한 추진했고요. 예.
인텔 연내 미국 이어 유럽 반도체 공장 신설 계획 발표했고요. 애플 독일의 어, 반, 모바일 반도체 알앤디 기지 신설 발표했고요. 마이크론, 웨스턴 디지털, 일본 키옥시아 메모리 인수 추진합니다. 대만은 티에스엠씨 일본 반도체 알앤디 후공정 기지 신설 계획 발표했고요. 일본은 미일 정상회담 등을 통해 파이브지 반도체 등 기술 파트너십 강화에 총 사십오억 달러 출연했고요. 중국은 어떻게 됐을까요? 네. 중국은 삼성전자의 현지 추가 투자 요청했고요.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 등의 반-, 첨단 반도체 장비 수출 요구했고요. 한국, 뉴질랜드 등 미국 동맹의 약한 고리 포섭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건호 기자입니다. K반도체, 미국, 중국은 유치모체 안달인데 한국은 미중 반도체 패권 싸움에 한복판에 휘말린 신세다. 반도체 없이는 어떤 산업도 앞날을 장담할 수 없는 데다 국가 안보와도 직결돼 있어 사활을 건 싸움이 될 수밖에 없다. 이런 와중에 자국에서조차 제때 공장을 못 짓는다면 반도체 코리아의 미래는 없다. 삼성전자가 이천십구 년 반도체 이공삼공 비전을 통해 시스템 반도체 육성과 파운드리, 수탁 생산, 생태계 조성 의지를 밝혔지만 개별 기업의 노력으로는 한계가 있다. 파운드리 후발주자인 삼성전자 시장 점유율 십팔 퍼센트는 대만 티에스엠씨 오십육 퍼센트와 버거운 경쟁을 하는 중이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 이천십구 년 방한 때 평택 오산 미군기지에서 헬기를 타고 서울 용산기지로 이동하면서 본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에 깜짝 놀랐다고 털어놨다. 여태까지 본 것 중 가장 큰 건물이다. 이런 걸 미국에 지었어야 하는데 라며 부러워했다. 삼성전자 평택 컴플렉스 팹 공장 한 개 길이는 오백삼십 미터로 서울 롯데월드타워 오백오십오 미터를 눕혀놓은 것과 비슷하다. 세계가 부러워하는 반도체 공장을 정작 한국에선 제대로 짓지 못하는 현실을 바로잡지 못하면 반도체 세계 일 위를 지키고 격차를 벌리겠다는 문재인 대통령의 말, 십오 일 확대 경제장관 회의는 고면불이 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오문영 기자네요. 셧다운 차량 반도체 공장들 재가동, 정상화까진 먼 길이라고 합니다. 차량용 반도체 부족은요, 지난해 코로나십구 사태에서 비롯됐습니다. 유럽과 미국을 중심으로 자동차 수요가 급감하자 전체 완성차 업체들은 자동차 반도체 주문을 절반으로 줄였어요. 이에 따라 반도체 생산업체는 차량용 반도체 생산을 줄이는 대신 스마트폰, 데이터 센터 등에 사용되는 반도체 생산을 늘리는 식으로 대응했는데요. 하지만 올해 들어 자동차 판매가 회복세를 타면서 완성차 업계는 차량용 반도체 대란에 직면했습니다. 폭스바겐과 지엠, 한국지엠, 포드, 토요타, 도요, 혼다 등이 줄줄이 감산에 들어갔죠.
여기에 정전과 화재 등 천재지변이 겹치면서 반도체 부족 사태는 장기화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글로벌 컨설팅 회사 알릭스 파트너스는 반도체 부족 현상으로 전 세계 자동차 업계 매출이 약 육백육억 달러, 육십팔조 원 감소할 것이라고 예상했네요. 황정수 기자입니다. 이만 원짜리 이십만 원에도 못 구해 삼성 사장들도 긴급 출장했네요. 국내 한 중견 난방기기 업계 관계자는 업체 관계자는 반도체 대리점 업체들이 본사 창고에 물건을 쌓아두고 있다는 소문이 돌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뉴욕타임즈도 지난 십오일 이십 달러짜리 모뎀 가격이 열 배 치솟는 일이 있었다며 유통업체들의 반도체 사재기 때문에 가격이 급등한 것이라는 지적이 나오는데요. 네. 여기도 사재기가 있군요. 가전기기 핵심 반도체 엠씨유를 볼게요. 어, 엠씨유의 역할은 프로세스 메모리, 입출력 모듈 등 모은 칩이고요. 시장 규모가 백오십억 달러, 십칠조 원입니다. 특징은 범용 제품이지만 다품종 소량 생산, 저성능, 저전력, 씨피유 대비 저렴한 가격이고요. 주요 업체는 엔엑스피, 에스티마이크로, 르네사스 등이고요. 사용처는 자동차, 가전, 산업용 전기, 기기 등이고요. 주요 기능은 가전제품, 모터 제한, 제어, 리모컨 신호 방출 등 다양합니다. 엠씨유 유통 구조를 볼게요. 설계 판매는 엔엑스피, 에스티마이크로, 르네사스, 어보브 반도체고요. 이를 반도체 대리점에 판매합니다. 이를 구매하는 것이 차량 부품사, 중소 중견 기업이라고 볼 수, 아이티 기업이라고 볼 수 있죠. 대기업은요, 설계 판매 업체에서 대량으로 직접 구매합니다. 네. 황정수 기자인데요. 반도체 품귀, 씨씨티비도 꺼진다고 하는데요. 최근에는 미국의 제재를 받고 있는 중국 아이티 업체들이 사재기에 나서면서 가수요까지부터 일 달러에 거래되던 특정 반도체 가격이 삼십이 달러로 폭등하는 등 수급 체계가 완전히 무너지고 있다. 한 중견 반도체 업계 고위 관계자는 칩의 원재료인 웨이퍼까지 쇼티지 공급 부족 상황으로 가고 있다며 반도체 대란이 언제 해소될지 가늠조차 하기 어렵다고 하고 있습니다. 오문영 기자입니다. 반도체 장비업체 에이에스엘엠의 개요를 말씀드릴게요. 천구백팔십사 년에 설립돼서 본사는 네덜란드 벨트호벤에 있고요. 최고 경영자는 피터 베닝크고 직원 수는 이만 팔천칠십삼 명입니다. 상장은 천구백구십오 년에 뉴욕 암스테르담 증권거래소 동시 상장했고요. 노광장비 매출은 백삼억 유로, 약 십삼조 팔천억 원입니다. 지역 비중은 대만 삼십육 퍼센트, 한국 삼십일 퍼센트, 중국 십팔 퍼센트입니다.
십육 일 블룸버그 통신 등에 따르면 베닝크 씨이오는 최근 온라인으로 진행된 업계 행사에서 수출 통제는 강-, 경제적 위험을 관리하는 올바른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한다며 미국의 수출 규제로 피해를 입은 것은 중국뿐만 아니라 강조했습니다. 베닝크 씨이오는 중국이 자체 반도체 장비와 기술을 구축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겠지만 수출 규제로 결국 해외 기업들은 가장 큰 반도체 시장 중 하나 중국에서 쫓겨날 것이라며 많은 일자리와 수익이 사라질 것이라고 우려했어요. 미국 사례를 예로 들었는데요. 베닝크 씨이오는 미국 상무부의 추정치를 이용하면서 미국과 중국 간에 이루어지고 있는 반도체 산업이 모두 중단되면 미국은 십이만 오천 개의 일자리와 팔백억에서 천억 달러 수준의 매출을 잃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미중 간의 싸움이 반도체 쇼티지, 예, 공급 부족으로 이어지네요. 문 대통령 K반도체 벨트 만들어 초격차 유지라고 하는데요. 네, 어, 이제 여러 가지 논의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시장 규모 정도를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세계 반도체 시장 규모는 파운드리가 칠백삼십팔억 달러고요. 디램이 육백팔십삼억 달러, 낸드 플래시가 오백육십일억 달러 정도 되고요. 네, 우리나라도 이제 여러 군데 다각화해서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장세희 기자입니다. 정부 디지털세 과세 대상에서 반도체 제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만 디지털세 논의의 또 다른 축인 필라투가 작동할 경우 국내 기업들의 추가 세부담은 불가피하다는 게 정부 관측인데요. 우리나라의 법인세율 지방세 포함 최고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오이시디 구 위 수준이기 때문에 해외 기업 이탈에 따른 피해는 크지 않지만 저세율 구역에서 매출을 내고 있는 기업의 경우엔 국내에 추가로 세금을 더 내야 합니다. 최저한 세율에 미달하는 세금이 추가로 걷히면 세수는 증가하는 식인데요. 정부 관계자는 필라투는 논리상 미달하는 세액만큼 모회사 소재지에 과세해야 하기 때문에 세수는 늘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노현 기자인데요. 비메모리 확 키우는 인텔, 엔비디아, 한국 메모리 초격차도 흔들거린다고 합니다. 예, 이게 공룡이 있네요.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고요. 파운드리 점유율은 티에스엠씨가 오십사 퍼센트고요. 삼성전자 십칠 퍼센트입니다. 기타 등등이 있고요. 스마트폰 에이피 점유율은 퀄컴이 삼십일 퍼센트고요. 애플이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기타 등등 중국, 대만이 있고요. 차량용 반도체 점유율은 엔엑스피가 이십일 퍼센트, 인피니언 십구 퍼센트, 르네사스 십오 퍼센트, 일본, 네덜란드, 독일, 일본, 미국 십사 퍼센트 요렇게 되고 있네요. 독일도 한 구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네요. 우리나라는 여기 차량용 반도체 점유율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